최근 미스터로또 녹화의 엠씨 김성주가 보기 드물게 화를 내며 화제를 모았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에 따르면 김성주의 열풍의 주원인은 가수 박서진의 연주를 위해 오디오 부문 직원이 계속해서 음악을 틀리는 데 있다고 한다. 이 사건으로 인해 박서진은 공연에 심각한 영향을 끼쳤다. 뿐만 아니라 엠씨 김성주도 기술진의 전문성 부족에 강한 분노를 표출했다. 그는 박서진이 너무 착하고 종종 다른 사람들의 무리한 행동들의 희생가 된다고 솔직하게 비난했다. 많은 사람들은 김성주의 행동이 공정함과 정직함뿐만 아니라 예술가와 동료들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준다고 말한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는 팬들과 누리꾼들이 이 사건에 대해 적극적으로 토론하고 있다. 무책임과 동료 보호에 대해 강하게 반대해온 김성주를 칭찬하는 목소리가 높다. 반면 오디오 부서를 비판하고 향후 유사한 사고를 피하기 위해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다. 미스터로또 프로그램 주최 측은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모든 관련 직원들과 긴급회의를 가졌으며 작업 과정을 재평가하고 개선 조치를 취했다. 그러면서 촬영 중 일어난 불편에 대해 박서진과 시청자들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했다. 김성주는 사고 후 발언에서 근무 환경에서 전문성과 존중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박서진은 이날을 위해 오랫동안 준비해왔다. 그의 연주는 항상 완벽을 기했으며 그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큰 기대를 걸었다. 그러나 이번 녹화 현장에서 발생한 오디오 문제는 그의 연주에 큰 타격을 주었다. 마이크 음량이 갑자기 줄어들거나 반주 음악이 틀리게 나오는 등의 기술적 문제들이 계속해서 발생했다. 박서진은 최대한 침착하게 연주를 이어가려 했지만 결국 그의 집중력과 연주에 영향을 미쳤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당신들은 도대체 뭐하고 있는 겁니까? 김성주는 크게 외쳤다. 이런 프로다운 태도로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박서진은 너무 착해서 이런 일들에 대해 불평도 하지 않지만 나는 그를 보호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빠르게 퍼져나갔다. 언론은 김성주의 분노와 그의 발언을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대중은 김성주의 행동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일부는 그의 행동이 과했다고 생각했지만 대부분은 그의 공정함과 진심 어린 태도에 박수를 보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에서는 팬들과 누리꾼들이 이 사건에 대해 적극적으로 토론하고 김성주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높았다. 미스터로또 프로그램 주최 측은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모든 관련 직원들과 긴급회의를 가졌으며 작업 과정을 재평가하고 개선 조치를 취했다. 촬영 중 일어난 불편에 대해 박서진과 시청자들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했다. 김성주는 사고 후 발언에서 근무 환경에서 전문성과 존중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또 이번 사건이 연예 직업의 질과 동료 관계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모두에게 소중한 교훈이 되기를 바란다는 뜻을 밝혔다.
박서진은 김성주의 열정적인 응원과 보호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김성주 선배님 덕분에 이번 일을 잘 극복할 수 있었다 고 말했다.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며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더 노력하겠다 고 다짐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닌 예술가와 동료들 간의 신뢰와 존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김성주의 분노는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그의 공정함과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으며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앞으로도 김성주와 박서진은 서로를 지지하며 더 나은 무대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